고린도전서 8장. 이제 우상에게 바친 제물에 대하여 말하겠다. 우리는 우리 모두가 지식이 있는 줄 안다. 그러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안다고 생각하면 그는 아직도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는 하나님께 알려진 사람이다. 그러므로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 말하면 우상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니며 또 하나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비록 하늘에서나 땅 위에서나 신이라 불리는 것들이 있어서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신다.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왔고 우리는 그분을 위하여 있다. 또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다 그 지식이 있는 것은 아니다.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도 우상을 섬기는 습관에 젖어 있어서 우상에게 바친 제물인 줄 알고 먹음으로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며 더러워진다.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 <clears throat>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 우리가 먹지 않는다 해도 손해될 것이 없고 먹는다 해도 이로울 것이 없다. 그러나 너희의 자유가 연약한 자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지식이 있는 네가 우상의 신당에 앉아서 먹는 것을 누가 보면 그 약한 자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 약한 자는 너희 지식 때문에 멸망하게 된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어주신 형제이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연약한 양심에 상처를 입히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내 형제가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것이다.